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세주입니다. 자, 한화시스템 어제에 이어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또 빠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방산조선 이쪽으로는 반등이 다 세게 나왔는데 장 초반에 플러스 오 퍼센트대까지 갔다가 지금 하락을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분봉을 보시면 자, 오늘 시초가에 바로 좀 올랐었죠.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자, 다이렉트로 주가가 지금 자, 반등 없이 빠지고 있다는 거. 자, 중간에 두 시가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요. 오후장에 이렇게 좀 반등 없다라고 하면 내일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빠지면서 지금 이 주주들을, 개인들을 다시 한번 좀 괴롭힐 가능성이 높은데, 자, 그거를 염두하고 이제 보셔야 돼요. 우리 내일 또 금요일이잖아요. 자, 금요일을 디데이로 잡고 주가 변동성을 자, 한번 주고 나서 다시 한번 주말에, 주말 앞두고 흔들고 나서 주말에 이슈 터지고 또 다음 주부터 다시 올라가는 자, 그런 패턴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십일선까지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모습, 계속 이십일선 지지 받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스타일이 주가가 올라가면서 그냥 쭉쭉 뽑아 올리는 게 아니라 자, 주가를 한 번씩 이렇게 N자형으로 자, 주가를 우상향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세력들의 스타일이 이렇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가운데서 지금 호재는 계속 쌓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이슈가 지금 예상이 되고 또 어떤 이슈가 있는지에 대해서만 좀 체크를 해 놓으시면 일단은 지금의 이 조정이 여기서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또 여유 있게 뭐 추가 매수라든가 비중을 좀 늘릴 수 있는, 자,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근거를 아셔야 되죠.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면서 이 파동에 자, 분할 매도하시고 분할 매수하시고 자, 이런 거를 좀 해놓으시면 이 수익도 극대화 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 이 일정들, 전망들, 앞으로 지금 나올 수 있는 그런 내용들 같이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꼭 보시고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실 바랍니다. 자, 지금 뉴스를 볼게요. 자, 호주가 한화 시스템에 자, 지금 지휘통신체계, 자, 씨포아이 요거를 소프트웨어를 이 프로그램을 자, 도입이 가능한지 이 우리나라에 문의를 지금 했습니다. 자, 지금 요거는 뭐냐면요. 자, 이 통신, 지휘, 그 다음에 이 통제, 컴퓨터, 정보 이런 걸 의미하는데, 자, 통신으로 이제 육해공을 다 연결하고 여기에 우주까지 연결을 해서 이 전장이, 전투가 일어난 이 전장의 정보를 공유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요. 그래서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 호주는 이 군대 지휘 통제 시스템 개량 사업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랜드 이 사일사공 프로젝트라고 하는데, 이 한화 시스템도 지금 여기 이 수주를 하-, 받으려고 공을 들여왔습니다. 그런데 공식적으로 자, 호주에서 이 방산 소프트웨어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공식적으로 문의를 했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계약이 이루어지게 되면요, 이게 우리나라 이 방산계 첫 소프트웨어 수출이 이제 된다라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는 거, 이제 물꼬가 트인다는 점이죠. 그래서 지금 가격은 이 비용은 이 수백억대, 그러니까 계약 규모가 이제 다른 방산에 비해서 크진 않죠. 자, 그래도 어쨌든 이게 이제 첫 물꼬를 튼다라는 거, 그리고 앞으로 유지 보수까지 추가적으로 계속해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군사용은 무조건 수출해 놓으면 그 이후에 이 엠알오가 훨씬 수익이 많이 되기 때문에 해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이란 거고요. 이게 의미 있는 뉴스가 자, 나왔죠. 자, 그리고 우리가 더 보셔야 될 게 이 호주가 우리나라 우방이죠. 그러니까 정보통신 이쪽 분야는요, 기밀도 많고 안보, 보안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에게 문의를 했다라는 거. 자, 그만큼 한화 이 방산 쪽에 신뢰도가 높고, 그리고 한화 방사 쪽에서 퍼포먼스가 굉장히 높다라는 건데, 지금 유럽 쪽에서도 지금 지상 방산 엄청나게 많이 팔리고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 방산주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는데, 한화그룹이 지금 꿈꾸고 있는 건요, 한국의 록히드 마틴. 자, 제외, 재계 지금 오 위는 자, 이걸로 인해서 일단은 구, 굳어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제가 봤을 때 엘지 이 시총 잡는 것도 조만간 시간 문제 아닐까. 그래서 사 위까지 올라갈 거다라고 보여지고, 최종적으로는 삼 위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에 자, 중요한 이슈가 어제 있어가지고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캐나다의 우리나라 이 방위산업체 관계자랑 정부 관계자가 열두 명이 이제 대표단이 캐나다 방문했다라고 했잖아요. 자, 근데 여기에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랑 한화오션, 그리고 한국 항공우주 대표단이 포함이 된 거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다 하나같이 한화 시스템과 이제 연관된 기업들인데 계열사고, 그래서 최근에 이 우크라이나 군사 지원 차단해버리고 이 캐나다의 합병을 지금 자, 이 농담조로 이제 요구를 하고 관세 위협하고 막 그랬었던 이 미국을 지금 캐나다가 자, 이 탈 미국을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반 트럼프 정서를 이용해서 우리나라 방산을 더 수출을 확대하려는 이제 전략인데, 자, 지금 한화오션 부하, 부사장이요. 여기서 지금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뭐냐면, 자, 한국 해군은 모든 것을 미국에 의존을 해야 됐다. 그래서 미국은 계속 가격을 올렸다. 그래서 우리는 독자 개발의 길을 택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캐나다가 경험하고 있는 문제를 이전에 우리는 이미 자, 똑같이 경험을 했고, 자, 이거를 극복을 했다라는 거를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같이 하자라는 건데, 이 캐나다 이 반미 감정이 엄청나게 빠르게 확산이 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런 분위기라면은 우리나라 지금 이 대표단이 가서 공을 들였기 때문에 자, 지금 얘기가 상당히 좀 잘 됐을 걸로 좀 보여집니다. 자, 그 부분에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고요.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차트를 보시면, 자, 유럽 증시가 다시 반등을 하면서 이 방산주들이 많이 올랐는데, 특히 라인메탈이 구 퍼센트대까지 올라갔어요. 자, 지금 피이알이요, 사십 배입니다. 사십 배. 자, 지금 국내 방산주들 피이알이 열 배에서 한 스무 배 사이라고 보시면, 자, 라인메탈을 지금 많이 매수하고 있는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케이방산, 자, 여전히 싸다라는 거를 지금 느낄 수가 있고요. 이런 과정에서 자, 유럽 국가들도 자, 연간 방산 지출을 일조 유로까지, 우리나라 또 천오백조입니다. 자, 증가를 시킬 거다. 자, 그래서 독일도 지금 보면 지디피에 자, 일 퍼센트를 지금 초과하는 방산 지출은 부채 제약을 위해서 자, 포함되지 않도록 재정을 운영을 했는데, 이번에 국방비 지출 상한선을요, 없앴어요. 그러니까 국방비 관련해서는 자, 지디피의 일 퍼센트가 아니라 이 상한을 없앴다. 사실상 무제한입니다. 무제한.
자, 지금 엄청나게 독일이 지금 칼을 갈고 있다라는 거. 자, 그런 과정에서 지금 우리나라 이제 육해공 이런 방산주들이 유럽에서도 많이 팔리고, 그다음에 중동에서도 많이 팔리고, 또 유텔셋 관련해가지고 이 한화 시스템이 유텔셋 위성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스타링크 때문에 많이 좀 화제가 됐었던 게 유텔셋이죠. 오백 퍼센트 올라갔던. 자, 실제로 지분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 호주에다가도 이 유텔셋의 위성을 이 사용할 수 있다. 통신 연결해서 이 통신을 확장시킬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강조를 했는데, 이 부분이 지금 이 경쟁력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거. 그래서 이 수주 잔고도 몇 년 동안 걱정을 안 하셔도 될 정도로 자, 빵빵하게 이제 터져줄 텐데, 앞으로 호재가 이제 줄줄이 이어질 겁니다. 근데 이제 세력들이 아직 여기에 반응 안 하고 주가를 좀 눌러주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실제 이 호재가 나와도 주가를 눌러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거는 자, 이십일선 부근에서 일단은 자, 대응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고, 만약에 추가적으로 좀 더 변동성 보인다라고 하면 비중을 어떻게 돼요? 자, 밑으로 피라미드 형태로 밑에서 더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받다가 이렇게 끝나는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끝날 만한 이슈면 우리가 추가 매수 자체를 하지를 않겠죠. 그죠? 올라가면 팔아버리고 던지고 끝내야 되는데, 자, 지금 앞으로 이 방산 섹터 보면 다른 종목들 보면 overshooting 나왔다, 고평가다, 뭐 이런 내용들 많이 있는데, 한화 시스템은 지금 중간중간에 이렇게 조정을 보이고 소화를 시키면서 가기 때문에 지금 강하고 급하게 가지를 않았단 말이에요. 이런 각도 같은 게. 그래서 앞으로 여기서 또 소화시키고 또 가고 또 주정, 조정 주고 또 가고 이렇게 갈 거란 말이에요. overshooting 나온 거는 자, 정말로 크게 주가가 팍팍팍 올라갔을 때, 자, 앞서 지금 말씀드리면 자, 한화 에어로 같은 경우 중간에 이런 식으로 갔죠. 그리고 한화 오션 같은 경우에도 그죠? 자, 중간에 갔다가 한 번씩 이렇게 자, 급락을 시키고 또 이제 올라가는 형태로 보일 텐데, 자, 이런 부분에서 한화 시스템은 지금 자, 굉장히 좀 얌전하게 조정을 주면서 이 정직하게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주가 조정 줄 때 자, 이거 매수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느냐 없느냐, 그런 근거가 있느냐 없느냐가 이 주가에 대한 이 수익을, 이 종목에 대한 수익을 완전히 가르게 될 텐데요. 이 주가에 대한 확신이 있고 없고가 수익률을 완전히 가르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한화시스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이런 일정들, 전망들 제가 족보로 가치를 공유 드릴 텐데요. 이 한화시스템 할 때 한시라고 문자를 위에 번호를 주세요. 공일공 팔사팔육 칠삼사공. 그래서 족보를 받아보시고요. 이 족보 안에 제가 이 목표 주가, 그리고 주가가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저는 연내에 십만 원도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자, 이럴 만한 근거가 지금 팩트를 지금 기반으로 해서 제가 같이 공유를 드리니까요. 이거를 확인하고 주-, 이 투자하시는데 판단하신다라고 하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제가 이런 정보들 무료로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많이 가져가시고 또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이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릴게요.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채널이 성장을 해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도 같이 드리고 있는데, 자, 지금 한화시스템 보시면서 이십오 년 상반기 주도, 주도주 이 별도 첨부한, 자, 별첨한 내용도 이거 같이 보세요. 자, 트럼프 대통령 이 정책주가 최근에 많이 올라가고 있죠. 조선방산, 그 다음에 에너지, 그리고 로봇 바이오 일부 종목들도 지금 가는데, 자, 필연적으로 이제 텐버거, 그러니까 다섯 배, 열 배 올라간 종목들이 이런 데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지금 제가 그동안의 주도주 관련해서 강조를 드렸던 부분들, 그래서 핵심 이런 종목들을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었는데, 이전에 드렸던 네 종목이 뭐가 있었어요? 자, 한화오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 에너빌리티였죠. 두산 에너빌리티 제외하고 나머지 세 종목은 상당히 많이 올랐죠. 두산 에너빌리티만, 자, 이것도 시간 문제지 올라갈 걸로 보여지는데, 지금 새롭게, 자, 세 섹터별로 대장주를 이 사, 사대장이라고 해서 각각 섹터별로 대장주를 같이 또 리스트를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일월부터 해가지고 이 주도주 대응을 잘 못하셨다라고 하시면 이번에 이 종목들 참고를 하시고요. 이 한시라고 문자를 주시면서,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이 문자로 사대장이라 주시면 제가 같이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한화시스템 중요한 내용 있으니까 자료 꼭 보시고, 지금 한화시스템 보시면서 지금 쉬어갈 때 또 다른 주도 섹터 종목들 대장주 위주로 순환 돌 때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최대한 활용하셔서, 무료니까 최대한 활용하셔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여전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을 드릴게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수익 많이 가져가시라고 도움을 드리는 거라서 최대한 한 분 한 분 다들 좀 받아가시고, 또 여러분들 도움 되시고, 또 좋은 또 이 구독, 좋아요 계속 많이 눌러주시면서 같이 오랫동안 이 수익 좀 쌓아가시면 좋겠고요. 오늘 여러분들 목요일장 남은 시간도 화이팅 하시고, 또 조정 준다고 해가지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기회를 꼭 잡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체크하시면서 이 수익 많이 가져가시길 계속 응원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